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사랑하라 내 형제를, 사랑하라 내 형제를, 내 형제를 내 몸같이 다 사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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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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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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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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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시지요, 아시지요, 아시지요.
주님 아시지요, 아시지요, 아시지요 주님. 기도드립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만 있다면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시기 때문에 믿음이 없이 모든 것을 소유한다 할지라도 이것은 다 물거품이 되는 것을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오늘 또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이 시간 말씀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은 깊이가 우리 심령 속에 와닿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나로 하여금 전파되는 말씀 되게 하시며 아버지께 영광이 나타나는 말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감사를 드렸습니다. 정성을 다하여 드린 이 감사를 아버지께서 받으시옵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넘치고 채워 주신다고 말씀하신 약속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안이 열리면 어떻게 되는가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영안이 열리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가? 첫째, 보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만 바라보게 되면은 그가 방패 되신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또 여호와는 힘과 방패이시기 때문에 그를 의지하게 되면은 도움을 얻는다고 시편 이십팔 편 칠 절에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성 원리가 적용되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데 나는 일방적으로 저 사람을 믿습니다 해가지고는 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쌍방간에 합의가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믿고 사는 이 나라가 다르고 같은 민족일지라도 북한이 믿고 사는 나라가 분명히 다릅니다. 근데 우리 생각으로 우리 믿음으로 이 사람들을 어떻게 잘해보겠다고 천만의 말씀이에요. 네. 용어는 같아요. 용어 속에 잠, 담겨져 있는 핵심이 문제예요. 우리가 생각하고는 평화나 우리가 생각하고는 모든 것이 그 사람들은 달라요. 음. 그래서 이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은 그 세계를 볼 수가 없습니다. 주님만 바라보면은 그가 방패 되신 것을 여호와는 힘과 방패이시기 때문에 그를 의지하면은 도움을 얻는다 그 말이에요. 주께서 방패 되실 때만이 우리는 안전히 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다 하면서 방패 되시는 하나님을 <clears throat> 믿지 못한다면 그것은 헛거예요. 내가 믿습니다 했을 때, 고백했을 때 주님이 내 믿음을 벌써 어느 정도 나를 아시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 주님 믿습니다 해보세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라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도 그래요. 나 믿지 하게 되면 상대방이 기가 막히게 알아요. 응? 믿는지 안 믿는지를 기가 막히게 합니다. 예. 말로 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생활로 해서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다고 해놓고서는 말만 늘어지게 하면은 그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믿고서 행함이 없으면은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 했어요. 그 믿음은 살아 역사하는 거예요. 말하는 것이 살아있고 생활하는 것이 살아있고 행동하는 것이 살아있고 신앙이 살아있어요. 근데 어디 그래요? 전부 입, 입으로만 딸딱딸딱거리고 성경을 증거하고 주여 믿습니다 기도하고 찬송하고, 참 이거 참 심각한 문제예요. 방패가 되신 하나님은 택하신 자들을 보호해 주신다고 시편 팔십사 편 구 절에 말씀했습니다.
마찬가지의 사람도 자기 자녀를 도와주잖아요. 무슨 일 당하게 되면 막아주잖아요. 어? 왜? 내 자식이기 때문에. 육신의 부모도 자기 자녀들을 나몰라라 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서 그냥 나몰라라 하지 않아요. 다만 문제는 내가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믿음이 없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습니다. 깨닫게 하시죠. 그래서 믿습니다 고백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믿고 난 다음에 행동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결과대로 보상하시는 하나님이시지, 입으로 그냥 내상 믿습니다 믿습니다 밥 먹듯이 한 사람은 하나님이 쳐다도 안 보여. 부모와 자식 간에 그러잖아요. 자식이 부모 속 썩이면서 부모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해보세요. 꼴보기죠. 말을 잘 들으면서 사랑합니다 해야 그래 인정을 해주는데 맨 지 뜻대로만 살고 엉뚱한 짓만 하고 부모 속을 썩이면서 부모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거 알, 믿죠? 해보세요. 참 괴로운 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습니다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은 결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믿은 만큼 어떤 결과가 따르느냐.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찾게 됩니다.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천만인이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그랬습니다. 주님만 찾다 보면은 그가 피난처 되신 것을 찾게 됩니다. 천만인이 나를 둘러 치려 하여도 주께만 숨으면은 안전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범죄자들이 숨을 곳이 없어서 당합니다. 그리고 범죄한 사람은 숨을 곳이 마땅치 않아요. 근데 세상에서 당할 때 믿는 자녀들이 숨을 곳이 없을 때 주님만 찾다 보면은 주님이 숨을 곳을 만들어 주셔요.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그랬습니다. 함께 해주시는 것이 그게 숨을 수 있는 곳이에요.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사탄이가 나를 괴롭혀요. 기가 막히게 알아요. 그 인간관계도 그렇지 않아요? 부모와 자식 관계가 돈독해서 같이 있게 되면은 누가 해칠 생각을 안 해요. 혼자 있기 때문에 해치죠. 아이들도 혼자 있기 때문에 미아가 되는 거죠. 부모의 손에 이끌리게 되면은 절대 미아가 되는 법이 없어요. 우리도 바로 주님만 찾다 보면은 그가 피난처 되신 것을 또한 천만인이 나를 둘러 치려 해도 주님께만 숨으면은 안전하다는 것이죠. 인간은 본능적으로 어린아이들만 보더라도 무슨 위급한 일을 당하게 되면은 엄마 품으로 달싹 안기는 거예요. 그게 제일 편하거든요. 그러면 그 부모가 막아주는 거예요. 예. 똑같아요. 주님만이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피난처가 되신 것을 시편 칠십일 편 칠 절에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이 다 되는 거예요. 주님께 의지함으로 모든 것이 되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만이 인생의 가장 안전한 피난처이심을 시편 십사 편 육 절에 말씀했습니다. 가장 안전한 것이 주님을 피난처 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좋은 사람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주여 한마디 하면 주님이 알으셔요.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 백날 주여 주여 부르짖어도 주님이 신경을 안 써요. 그 믿음의 차이에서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 예.
그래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이게 사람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요, 부모는 자녀의 목소리를 알아요. 음성을. 아빠, 엄마 한번 하게 되면 기가 막혀야 돼. 이게 내 아들이라는 걸. 주님도 마찬가지예요. 주여 하게 되면은 어떤 환경에 처했든지 주님 벌써 알았어요. 예. 근데 우리는 그냥 습관적으로 주여 주여. 겁이 나서 주여를 부르는 거예요. 겁이 나서. 믿으면서 주여를 불러야 되는데 상황에 따라서 겁이 나니까 무서우니까 주님을 부르는 거예요. 마지못해서. 믿음은 없고 주님을 믿고 불러야 되는데 예. 세 번째로는 믿게 됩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주님만 의지하다 보면은 그가 승리하신 것을 믿게 되지요. 또 참 하나님 앞에서도 그의 이름은 승리를 보장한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주님이 보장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믿음이라는 것은 그냥 내가 가볍게 주를 믿습니다 이거하고는 틀립니다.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늘. 그리고 믿어져서 주여 믿습니다 해야 되지, 습관적으로 믿습니다 주여 주여 맨날 해봐야 평생 부르짖어도 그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건 헛수고예요. 뭔 살맛이 나야 되죠.
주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게 되면은 저절로 힘이 나는 거예요. 근데 부탁을 해도 부탁 안 들어줘 봐요. 맥 빠지는 거예요. 친구 관계도 부탁했는데 안 들어줘 보세요. 실망이 큰 거예요. 그래서 인간한테 당하고 나서 절실히 믿음이 무엇인가를 뼈저리게 깨달은 후에 예수를 믿고 그 다음에 믿습니다 했을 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야, 사람 다 필요 없구나. 아무리 친구가 좋고 아무리 이웃이 좋다 해도 이거 다 헛거구나. 그래서 체험을 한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원수의 보응받는 것을 눈으로 확인시켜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오직 주께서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다리를 꺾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당신 자녀들을 그냥 두지 않아요. 누가 손대거나 괴롭히게 되면은 절대로 그분은 가만히 안 계세요. 육신의 부모도 그러잖아요. 누구한테 맞고 들어오면 가만히 있겠어요? 하물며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시켜 주신 그런 분이 우리를 남한테 당했을 때 그냥 두시겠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체험을 해야 돼요. 막연하게 성경 구절만 믿고 입으로만 주여 믿습니다, 말씀만 믿습니다, 백날 해봐야 효과가 없어요. 뭔가 한 가지라도 제대로 체험을 해야 돼요. 그래서 체험이 왜 힘들고 어려우냐 하면 아는 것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은 체험이 힘듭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체험을 시켜주셔요. 그래야 확실히 붙잡고 의지하고 믿게 되거든요. 근데 아는 사람은 그게 없어요. 이론적으로 주님 믿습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건 안 돼요. 체험이 없기 때문에. 그 성경에도 체험한 자 외에는 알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영안이 열리는 것은 체험입니다. 체험 없이는 영안이 절대로 안 열려요. 자물통도 키를 집어넣고 돌려야 열리듯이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체험이 되지 않아요. 체험이 있어야 이 영안이 열리는 거예요. 남들이 볼 수 없는 그 세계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바로 이제 주님을 보게 되고 주님을 찾게 되고 주님을 믿게 되는 겁니다. 영안이 열려서 미래지향적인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이 이별하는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건 뭐냐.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법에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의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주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